오늘 여러분들께 자전거 cleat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Cleat이라고 하면 자전거의 전용 페달 부분에 신발을 연결시킬 수 있는 신발 바닥에 붙이는 부품을 뜻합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요, 시마노 cleat입니다. 그런데 시마노에서 제작한 제품은 아니고 국내에서 생산한 제품이고요. 그리고 가격은 25,000원짜리 제품입니다. 시마노 정품 cleat을 조금 개선한 그런 제품인데요. 몇 가지의 다른 특징들이 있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그 전에 앞서서 시마노 cleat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마노 cleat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cleat의 모습이 전부 보여지는 형태의 이런 구형 패키지가 있고요. 그리고 완전히 종이로 감싸져 있는 종이 박스 형태의 신형 패키지가 있습니다. 예전에 시마노 cleat이 짝퉁이 유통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겉모습이나 이런 것들은 동일한데 유독 잘 부러지거나 이런 문제가 있던 제품들이 있어요. 국내에 정식으로 유통된 제품은 똑같은 패키지여도 그런 이상은 없었는데요. 그 탓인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그 이후로는 이렇게 종이 패키지로 바뀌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오래전에 매입한 제품 딱 하나만 이렇게 패키지가 남았고 나머지는 다 이런 종이 패키지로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 생산한 이 제품 가격이 저렴하긴 하지만 시마노 정품 제품도 할인해서 판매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찾아보시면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마노 cleat의 기존의 단점 때문에 이 제품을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마노 정품 cleat의 경우에는 cleat 색깔에 따라서 각도를 구분 짓거든요. 이 부분이 빨간색인 거, 노란색인 거, 파란색인 거, 그렇게 해서 총 3가지 제품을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노란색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좌우로 가장 움직임이 많은 그런 제품이고요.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각도가 없이 고정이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그 둘의 사이를 보정하기 위해서 시마노에서 파란색 제품이 나왔죠. 그런데 여기에 꽂아놓은 국내 생산 시마노 cleat 같은 경우에도 파란색으로 제품을 만들었는데 여기는 이 색깔 한 가지 뿐입니다. 이 각도는 시마노의 노란색과 시마노의 파란색 중간 정도의 각도를 가지고 있어요. 굳이 말하면 노란색 cleat에 가까운 floating 각도를 가지고 있고, 시마노 노란색 cleat 같은 경우에가 좌우 총 6도, 그리고 이 제품은 좌우 총 5도입니다. 자, 기존의 cleat을 보시면요, 이 색깔이 들어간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은 바닥에 닿았을 때 cleat의 본체가 손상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달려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이 검은색 플라스틱 부분과는 소재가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걸어 다닐 때 미끄럼 방지를 해주는 그런 효과가 조금 있어요. 그런데 뒷면을 보시면 전혀 없죠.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뒷면에도 이렇게 우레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끄럼 방지 효과, 그리고 cleat 보호 효과, 뒷면에 우레탄이 적용되면서 신발에 장착할 때도 미끄러지지 않고 그 자리를 고정해주는 효과가 큽니다. 제가 그 전에 사용하던 아시오마 전용 cleat입니다. 이 cleat 교체하고 밖에서 한 번, 두 번 정도 탔거든요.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시마노와는 다르게 장착하는 앞부분이 이미 많이 마모가 됐습니다. 저 진짜 몇 걸음 안 걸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손상이 됐습니다. 우리가 cleat 페달 사용하면서 자꾸 걸어 다니면 페달에 잘 장착이 안 된다고 하잖아요. 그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이 미끄럼 방지 부분이 떨어져 나가고, 그리고 이 검정색의 플라스틱 부분이 걸어 다니면서 원래 사이즈보다 크게 늘어나요. 마모가 되면서 늘어나고, 그리고 페달의 뒷부분에 결착하는 이 후크 부분이 부러집니다. 네, 그런 원인들에 의해서 cleat을 교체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다가오고, 그 시기는 자전거를 어떻게 타느냐, 끌바를 많이 하느냐 안 하느냐, 그런 거에 따라서도 뭐 한 달에 한 번 교체해야 되는 분들도 있고, 저처럼 뭐 한 1년에 한 번 교체해야 되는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국내 생산된 이 제품의 경우에는 가격이 시마노 순정보다 저렴하면서도 더 오래 쓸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시마노 같은 경우에는 이 바닥 부분이 떨어져 나가거든요. 아마 많이 겪어보셨을 거예요. 지금 보이는 이 파란색 부분 세 군데, 이 부분이 톡 떨어져 나가요. 제가 임의로 이렇게 분리를 시켰는데요. 이거는 보시는 것처럼 떨어져 나가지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이 뒷부분이랑도 연결이 되어 있어요, 서로. 그래서 이 미끄럼 방지 우레탄 부분이 내구성이 뛰어나고요. 지금 제가 강제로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이렇게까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런데도 잘 안 떨어지죠. 우리가 걸어 다니는 정도로는 이 녀석이 쉽게 손상이 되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이로 인해서 cleat을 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겨울에 cleat을 교체하셨을 때 이런 부분들이 하루 만에 톡톡 떨어져 나가는 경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일종의 접착제로 붙여놓은 그런 형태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은 그런 형태가 아니고 아예 뒷면과 연결되어 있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이게 날씨에 따라서 그렇게 쉽게 떨어져 나갈 수도 없습니다. 이렇게까지 늘어나면서 계속 붙어 있는 모습 보이시죠? 자, 이렇게 기존 제품에 비해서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페달에 장착이 안 되면 안 되잖아요. 테스트 해봤는데 시마노 cleat 사용하는 것과 동일한 느낌으로 장착이 되고 발을 빼낼 때도 동일한 느낌으로 빠지니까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엔 제가 이 제품과는 상관없이 cleat을 어떻게 하면 좀 장착을 편하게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